며칠 후 서울에서 복순 어머니와 다시 만났습니다.
잘 참아주셨어요. 그대로 움직이지 마세요.
오랫동안 어머니를 괴롭혀온 통증과 영원히 이별하기 위해 정밀 검사를 거쳐 병증의 정확한 상태부터 진단하는 양아들.
오늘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으세요. 다리가 이렇게 이제 많이, 왼쪽이 많이 휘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 힘을 받는 축에서 너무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얘는 힘을 못 쓰고 지팡이를 짚고 다닐 정도로 통증이 많이 심한 상태였고, 그걸로 인해서 오른쪽에 이제 연골이 어, 닳아서 쪼그릴 때나 이럴 때 이제 뼈와 뼈가 맞닿는 요 앞쪽까지도, 그러니까 이 관절면의 이 세 부위 중에서 두 부위, 삼분의 이가 망가지고 있어서 오른쪽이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. 어, 왼쪽은 아주 말기 소견이고요. 이게 이제 말기 중에 완전 말기. 그러니까 다리가 완전 휘어져서 기능이 못하는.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더 이상 걷기도 힘들고 이런 분들은 이제 제때 빨리 치료를 안 하면 평생 못 걷는 거예요. 이제 그냥 누워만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제 활동을 못 하시고.
이제 어머니께 의사 아들의 진단 소견을 전해드릴 차례인데요.
자, 이복순 어머니.
아이고, 아들, 아이고, 아이고, 여기서 또 새롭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구나. 우리 보호자분하고 같이 여기 앉으시면은 제가 여기 오늘 검사한 것 좀 제가 중요한 부분만 좀 찍어서 가져왔는데, 여기 왼쪽 무릎은 완전히 바깥으로 벗어져서 벗어나가지고 O자형 다리로, 다리도 완전히 뼈와 뼈가 붙어버렸고 다리가 휘어지다 보니까 기능을 완전히 상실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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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왼쪽은 이제 연골과 연골이 맞닿아서 닳고 있는데, 또 뒤쪽에, 여기 안쪽 뒤쪽에 또 조그만한 그 양성 종이라고 해서 혹, 혹이 있어요.
어허.
음,
골연골종이라고 해서 요 안쪽 뒤쪽에
음,
음.
석회화된 조직인데, 요런 것들도 솔직히 말하면 수술할 때 꼼꼼하게 신경 써서 그걸 제거하지 않으면 수술해서 무릎 수술은 잘 되는데 힘줄 사이에서 요 혹이 남아 있으면은 약간 걸을 때 불편감이 계속 남을 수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건 어머니한테 잘 말씀드리고 제가 수술할 때 더 꼼꼼하게 잘 챙겨 드릴 거예요.
음, 예,
알았죠? 그래서 요것도 다 제거해 드릴 거니까 요것도 제거하고 그러면은 인공관절 하면서 이게 더 꼼꼼하게 잘하면은 똑같은 인공관절 수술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해놓으면은 결과가 훨씬 더 좋아요.
예,
나중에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계단 이제 재활하고 나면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보고.
예.
진짜 잘 걸어 다니실 거예요.
하여튼 어, 어머님 어떻게 보면 형님인데 <laughs> 잘 부탁드려요.
딱 느낌이 왔어요. <laughs> 네, 아유, 동생에게 얘기하니까 <laughs> 어, 어머니 아들 하나 생겨서 이제.
예, 예.
<laughs> 자, 앞으로 이제 무리한 일 안 하시기로 약속. <laughs> 어, 이거 증거로 남았어요, 이제.
예.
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내일은 안전하게 잘해드릴게요.
아, 사랑해. 예.
아이고, 사랑해요.
<laughs> 예.
다음 날 어머님과 약속했던 대로 최선의 결과를 위해 성심을 다해 수술에 임하는 양아들.
어머님이 아무래도 인대도 약간 느슨해지고 오른쪽 무릎 같은 경우는 또 이게 관절면이 이제 앞에까지도 손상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인공관절 할 때 이제 슬개골도 같이 치환하는 전체를 다 바꾸는, 말 그대로 이제 무릎 자체를 아예 싹 다 새 걸로 바꾸는 그런 수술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수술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아마 이제 어 이게 앞으로 어머니가 앞으로 걸어 다니시거나 밭일하시거나 왔다 갔다 하실 때 훨씬 더 아주 편안하게 잘 걸으실 것 같습니다.
한평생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며 젊은 날을 눈물로 지새웠던 우리 어머니. 이제는 온통 웃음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